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וישכם יחזקיהו המלך. 어, 히스기야 왕이, 히스기야 왕이 שכם, שכם은 어, 스타트, 출발하다, rise early, 일찍 일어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ישכם은 어, 그가 일찍 일어나게 했다. 예, 깨웠다, 일찍 깨웠다라는 뜻이죠. יחזקיהו המלך, 일찍 일어나게 했고, ויאסוף, 예, אסף는 אסף, אסף는 gather, 모으다, remove, 제거하다. 그래서 그가 모았습니다. את שרי העיר, 어, העיר는 도시죠. 도시의 שרי, 어, 통치자들을, 예, 어, 오늘날 말하면 그, 그렇겠죠. 그 공무원들, 관리들, 예, 예, 그런 사람들을 יאסוף, 어, אסף 했습니다. 일찍 깨워서 어, 모으게 했습니다. 그리고 ויעל בית אדוני, 어, 주님의 전에 올라갔습니다. 예, ויעל, 그가 올라갔습니다. בית אדוני, 예, 주님의 전에 올라갔습니다. ויביאו, 그들이 가져오게 했습니다. 예, 그들은 가져오게 했습니다. 히필형이니까 가져오게 했습니다. בוא는 오다 가다죠. בוא, 보러 온, 온, 보러 온나, 보러 가라. 예, בוא. בוא인데 야, יביאו에서 우가 붙었죠. 그러니까 그들이 어, 가도록, 가져가도록, 예, 예, 가져가도록 했습니다. 예, פרים שבעה, 예, פרים שבע는 פר는 소, young bull, 예, 숫송아지, 예, 어, 소가 파르르 떨었나 봐요. 그렇죠? 파르르 떨었습니다. 그래서 숫송아지 פרים שבעה, 일곱 마리의 숫송아지와 어, 그리고 ואילים שבעה, אילים은 איל, איל은 어, lamb, 예, איל은 어, 숫양, 숫양을 말하죠. 그래서 숫양, 숫양들, 남성 단수 복수이니까 임이 붙었죠. 그래서 אילים, אילים שבעה, 일곱 마리의 숫양들, 그리고 וכבשים, כבשים שבעה, כבש는 lamb, 예, lamb, lamb은 암양, 예, 예, lamb, 그쵸. 그래서 음, 어린 양 또는 암양, 예, 예, 볼까요? Lamb 어린 양.
Lamb. 그래서 어, 하나님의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כבש, כבש죠. כבש שבעה 일곱 마리의 어, כבש. 그래서 כ, כבשים 그리고 우 그리고 음, צבירי, צבירי는 차비르, 차비르는 숫 염소, 차비르 차를 받았는 차를 받았다 염소가. 그래서 차피르, 차피르, 예, 차피르, 차피레, 음, 차피레 아찜, 아찜, 아 잠시만요. 차피르 male goat고요. 예, he goat고요. איצים, איצים은 עץ, עץ는 female goat. 아, 예, 예, female goat 각각 그러니까 아, צפיר하고 עץ, female goat, 어, 암, 숫양, 암양이죠. 그렇죠? צפיר, עץ가 שבעה 일곱, 일곱 마리. להחטאת על הממלכה, ממלכה 아, 왕국을 위해서, 아, 나라를 위해서, 예, 아, 나라를 위해서. 아, 그리고 예, 그래서 להחטאת, להחטאת는 חטא는 죄잖아요, 그렇죠? Sinful thing, 죄. חטאת는 어, 죄들인데 여기서는 어, 속죄제, 속죄제를 חטאת라고 하죠. 그래서 속죄제 חטאת로 על הממלכה 왕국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על המקדש, המקדש는 מקדש는 아, sacred place, sanctuary, 성소, 성전이죠. 성전을 위해서. 그리고 아 예후다, 유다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ויאמר, ויאמר 그가 명령하였습니다. 히스기야가 לבני אהרון, 아, 아론의 자손들에게, 아론 자손들 הכהנים, 아, 성직자들, 제사장들, 예, 예, 코하님들에게 아론의 בני 아들들에게 어, אמר 했습니다. אמר는 이제 말하다인데 여기서 왕이 말했기 때문에 명령했습니다. להעלות, עלות는 עלה의 히필형이죠. 올, 올리다, ascend. 어, 제물은 올라가니까 그쵸? 그래서 עלות 하도록, 예, עלות העלות 제물을 올리도록. על מזבח אדוני 아, 주님의 그 제단에 מזבח, מזבח 본전, 주, מזבח 제단, 아, על מזבח אדוני. 예. 그래서 주님의 그 번제단에 어, 제단에다가 어, 제물을 올리도록 했습니다. 그리하여 이십이 절 וישחטו 어, שחט는 어, slaughter 잡단 말이죠.
וישחטו הבקר. הבקר는 בקר는 소죠. Cattle, herd, ox. בקר를 그들이 죽였습니다. 그리고 ויקבלו, 어, קבל은 어, receive, take 받았습니다. 무엇을 그들이 받았습니다. 무엇을 받았냐면 הכהנים 주요죠. 예, 코하님들이, 예, 성직자들이, 제사장들이 받았습니다. 무엇을 받았냐면 את הדם, הדם은 담은 피죠. 예, דם 피. 예, 그래서 את הדם, 예, 그래서 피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ויזרקו, 어, זרק는 뿌리다죠. זרק, here, there, scatter, sprinkles to, 예, 뿌렸습니다. 그들은 뿌렸습니다. 어디에다 뿌렸죠? מזבח, מזבח에 뿌렸습니다. 예. 피를, 피는 어디에 뿌리느냐? 어, 그 불을 곧 희생물을 불태우는 그 어, 번제단, 번제단에다 뿌리는 거죠. 예, 그래서 מזבח 그 번제단에 피를 뿌렸습니다. 어, 주님 예수님의 피도 하늘의 번제단에 뿌렸겠죠. 그래서 המזבח 그 그래서 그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속죄를 해주셨잖아요. 그리고 וישחטו 그들은 שחט 했습니다. 죽였습니다. 잡았습니다. האילים, אילים은 איל, ram, ram, 숫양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ויזרקו 뿌렸습니다. 이제 זרק, זרק는 scatter 뿌리다, sprinkle 뿌리다, 뿌리다, 뿌리다가 זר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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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הדם, המזבחה, 예. 피를 어디다, הדם을 어디다 뿌렸냐면 מזבח에 뿌렸죠. 여러분, 어, 피는 מזבח에 뿌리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וישחטו 그리고 그들은 죽였습니다. הכבשים, כבש는 어, 어린 양 또는 암양, 예, כבשים 어린 양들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ויזרקו, 예, 그들이 뿌렸습니다. הדם המזבחה, מזבח에 예, altar 제단, 제단에 뿌렸습니다. 예. 세 번 반복이 됐네. 그쵸? 세 번 반복이 됐다는 것은, 어, 뭔가의 강조의 느낌이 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쵸? 그래서 어, 우리도 기도를 할 때에 어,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흘리신 피가 어, 하늘의 제단에 뿌려졌기 때문에 그곳에서 나를 위한 속죄가 일어난 거죠. 그쵸? 자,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ויגישו, 그들은 נגש, נגש했습니다. נגש는 draw near approach인데 히필용 삼인칭 복수 그들이 가져왔습니다. את שעירי, שעירי, שעירי는 שעיר, 예, שעיר는 어, 수염소들, 예, 수염소들을 데려왔습니다. 하 חטאת, חטאת는 חטא는 sin offering이죠. 죄, 죄, 죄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죄니까 죄에 대한 번제죠. 죄의 번제로서 השעיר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לפני המלך, 왕 앞에서 왕 앞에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להקהל, 그리고 군중들 앞에서 음, קהל은 assembly 회중이죠. Convocation, congregation. 예수님도 어, 예수님도 어, 우리를 위해서 어, חטאת가 되셔서 우리 앞에서 어, 그렇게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ויסמכו, 그들은 손을 얹었습니다. סמך는 뭐죠? סמך는 lay, rest, support죠. סמך, 그들이 손을, 한 사람이 손을 올린 게 아니라 그들이 손을 올렸습니다. ידיהם, 그들의 손을 עליהם, 그들 위에, 소 위에, 아니 그, 그 수장 숫염소 위에 손을 안수를 했습니다. 예. 손을 왜 올렸죠? 예, 이건 복받아라고 올린 게 아니라 내 죄가 그 염소에게 전가되라고 이렇게 했죠. 우리는 어, 우리가 예수님을 만졌을 때 사실 우리의 모든 죄가 어, 어, 십자가 위에 계신 그 예수님께 모든 죄가 내 죄가 그분에게 전가가 되었죠. 그렇죠? 그리고 וישחטום, 그들은 죽였습니다. שחט는 slaughter, beat, 죽였다. 그들은 그 염소들을 죽였습니다. הכהנים, 예, 제사장들이, 성직자들이 죽였습니다. ויחטאו 어, 어, את, את, את דם, דמם, דמם.
המזבח. 예. 예. 여기서 ויחטאו는 חטא는 이게 miss go wrong, 죄를 짓단데 죄를 짓단데 여기서 죄를 짓다가 어, 여기서는 보면 purify, puri 이렇게 cleanse 되죠. 죄인데 purify 되죠. 그래서 이 단어는 피엘형으로 어, 속죄했다, 속죄 제물로 드렸다, 예, 대속했다, 뭐 그런 뜻이 있겠죠. חטא 죄를 죄를 했다, 예, 죄를 했다, 피를 예, 속, 그렇죠. המזבחה 제단 위에서 לכפר, לכפר는 כפר는 하도록이죠. 레는 하도록, כפר는 덮도록, 그렇죠. 덮다는 말은 어, 속죄하도록, 예, 속죄하도록, 어, 덮도록 했습니다. על כל ישראל, 이스라엘 위에서 כי לכל ישראל, 예, 왜냐하면은 그것은 לכל ישראל, 이스라엘에게 אמר 명령했다. המלך 왕이 명령했습니다. העולה, העולה는 עולה는 burnt offering이죠. 태움제, 활 태우는 거죠. 태움제, 번제. 예. 그리고 והחטאת 속죄제, 예. 번제 חטא는 어, 속, 죄죠. 죄, 죄지만 속죄제, 예. 죄를 지은 죄가 죄가 되었으니까 그 속죄제물이죠. 속죄제물로 드렸다. 그래서 이십오 절 ויעמד 서, 서게 했다. 그가 서게 했다. את הלוויים 레위 사람들을 어, 서게 했습니다. בית אדוני 주님의 성전에서 무엇으로 במצילתיים מצילתיים은 어, cymbals cymbals고요. 그리고 ונבלים נבלים은 נבל נבל은 열 줄 하프 하프 נבל. 그 다음에 וכינורות כינורות는 어, 여덟 줄 수금, 예, 예, 수금 그 כינורות. 그리고 במצוות 그리고 מצוות מצוות דוד 예, 다윗의 명령에 따라서 이것은 따라서 의해서 예, דוד וגד חוצה המלך 왕의 선견자인 חוצה 선견자인 가드 그리고 ונתן הנביא 나비는 선지자죠. 선지자 나탄 나탄과 왕의 선견자인 חוצה인 가드와 다윗의 מצווה로 빛의 발 따라서 어, 이는 כי ביד אדוני, 이는 어, 어, 주님의 손에 의해서, 그것은 주님의 손에 의해서, המצווה 명령, 주님의 손의 명령, ביד הנביא נביאיו 그의 선지자의 손에 의해서. 그래서 יד는 손이라는 말은 어, 명령 명령을 내릴 땐 손으로 명령을 내리나 보죠, 그렇죠? 그래서 그 선지자의 손에 의해서, 주님의 손에 의해서 명령하신 이렇게 했네요, 그렇죠? 우리는 입술로 명령했다라는데 이분들은 손으로 명령했다라고 하네요. 손으로 지시하니까, 그렇죠? 아, 그런 뜻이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음, 오늘 어, 히스기야가 어떻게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제를 드렸는지, burnt offering을 드렸는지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